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많은 분들이 이곳부터 집을 없애야 된다라는 그러한 강박을 갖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곳으로 살짝 젖혀올 수가 있는데, 자, 이곳으로 젖혀오게 되면 백이 지금 그냥 이곳으로 막아가기만 하더라도 손쉽게 살아있습니다. 자, 모양 자체가 살아있죠. 그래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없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젖혀가면서 백을 잡으려고 했던 그러한 수읽기는 잠시 접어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부터 이렇게 한번 또 밀고 들어가 보고 싶으실 거예요. 백이 이렇게 막아준다면 지금 두 점으로 키워서 급소자리에 밀고 들어가는 수가 절묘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백 두 점이 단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흑이 이 타이밍에 여기를 살며시 젖혀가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너무나도 쉽게 잡을 수 있겠구나라고 지금 분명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근데 이 문제 이렇게 호락호락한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이곳으로 두면 손 따라서 무조건 이곳으로 받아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지금은요 그냥 아예 이곳으로 때려내는 수도 가능합니다. 자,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빠지는 순간 백이 두 집을 내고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되는 것이고요. 그렇다고 반대쪽을 젖혀오는 것도 백이 이렇게 두 집을 내게 되면 역시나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부터 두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바둑 수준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런 수는 되질 않겠지 하고 여길 딱 끼워 오려고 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자, 이 수 백이 이렇게 웅크리면서 받아준다면 연결하는 순간 백이 난리가 났죠. 자, 이곳을 때려내면 젖혀서 백돌이 잡히는 거고요. 자, 지금처럼 한 집을 내더라도 여길 때려내고 또 한 번 때려냈을 때 먹여치기 하면 손쉽게 백을 잡을 수 있겠구나 라고 수읽기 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두었을 때 여기로 두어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은 백도 바로 손 따라가는 게 아니라 먼저 때려내는 수가 좋아요. 이곳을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되는 것이고요. 그렇다고 여기까지 젖혀오는 수는 지금처럼 이곳이 끊어지는 순간 백이 역시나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수, 그 멋진 묘수는 그렇다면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두 점으로 키워서 먹여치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여기 있는 백 두 점이 단수라서 이 돌을 잡지 않고서는 버텨낼 수가 없어요. 자, 이곳으로 때려냈다. 이때도 중요한데요. 그냥 덜컥 이런 데 두었다가는 백이 이렇게 두어서 살아가니까 이번엔 그러면 흑이 이곳부터 두면 되냐고요. 이것도 백이 이렇게 두죠. 지금 단수 치면 이어서 백이 살아가게 되고 먹여치는 건 심지어 연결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역시나 살아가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 점으로 키워서 먹여치기를 한 다음에 백이 이곳으로 때렸을 때 여기서 또 한 번 여러분들이 정말 근사하고 멋진 묘수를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먹여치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지금처럼 이곳에서 집을 내게 된다면 흑도 단수 쳐서는 큰일 나겠죠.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흑도 여기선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길 한 번 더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백이 이곳을 때리면 환격으로 잡히죠. 그러니까 백도 이 돌을 때려내야 되는데 지금처럼 연결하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백도 어쩔 수 없어요. 이곳을 연결하면 이렇게 젖혀서 잡히니까 백 입장에서도 여길 때려낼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여기서 흑 이제는 쉽죠. 여기 젖히면 큰일 납니다. 백 두 집 내고 살죠. 그러니까 이곳부터 찝어가는 수가 좋아요. 백이 이곳으로 두면 단수 쳐서 쉽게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 백이 또다시 여기를 연결하면 지금처럼 젖혀가는 순간 아주 깔끔하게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먹여치기 하고 이렇게 때려냈을 때 여러분들이 이 장면에서 심사숙고해서 정답을 잘 발견하시면 되는 거였어요. 근데 이게 실전이라면 여기 끼워가는 수 한눈에 너무나도 딱 보입니다. 왜냐면 이렇게 두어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여기 단수 쳤을 때 지금 이곳으로 두어봤자 이렇게 두 점으로 키워서 때려내고 다시 한번 먹여치기 하면 손쉽게 백돌을 잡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착각하기가 참 쉬운 문제였죠. 그래서 지금 이곳으로 끼우면 백이 어떻게 두는 수가 있습니까? 여길 때려내는 절묘한 묘수가 있어요. 연결하면 이렇게 집을 내서 백이 살아가게 되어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되는 것이고요. 젖혀가는 건 여기가 끊어져서 백이 역시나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기 위해서는 어떠한 수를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됩니까? 두 점으로 키워서 먹여치는 수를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이곳을 때려냈을 때 정말 절묘한 묘수가 또 하나 준비되어 있죠. 그 수가 어디였습니까, 여러분? 또 한 번 먹여치기. 이 수가 정말 기가 막히게 좋은 수예요. 백이 지금 이곳을 둘래야 둘 수가 없어요. 자충이죠. 그래서 이곳을 때려내면 흑도 지금 이곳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찝어가는 수가 정말 절묘한 수순이고요. 백이 연결하면 젖혀서 백돌 모두 잡히는 것이고, 그렇다고 백이 이렇게 집을 내려고 한다는 것은 이곳으로 찝어 들어가는 순간 이곳이 옥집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